아, 잘 먹고 있습니다. 지금은 식사 시간입니다. 점심시간이라고 할까요? 네, 남의 밥그릇이 커 보입니다. 자기 밥그릇은. 청록이는 아까도 많이 먹어가지고 지금 관심이 없나 봅니다. 자, 또 어이구 잘 먹습니다. 오, 깨끗하게 다 먹었습니다. 자, 여기 여기 먹으세요. 또, 또 먹으세요. 또 먹으세요. 어우, 잘 먹네. 아이고, 청록아, 너 거는 여기 있네. 여기. 청록 여기 있네. 아이고, 여기 있습니다. 여기 있습니다. 네. 아이고, 잘 먹고 있습니다. 아이고, 잘 먹습니다. 오늘 예방접종을 하고 친구들이 잘 먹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다 먹었는데 좀 더 줄까요? 아이고, 이제 청록이 먹기 시작하네요. 아이고, 아, 지금 저는 너무 오랜만에 와서 누가 누군지를 잘 모르겠습니다. 음. 자, 자, 밥을 다 먹은 친구 조금 더 줄까요? 자, 빠빠빠빠 더 줄까요? 이리 와보세요. 빠빠빠빠빠빠 더 있습니다. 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 빠빠빠빠 어. 빠빠빠빠 있습니다. 어이구, 순식간에 다 먹었습니다, 아이들이. 아, 잠시, 잠시만. 아니, 아니, 아니. 잠시만. 아, 이, 누굽니까? 계속 엄마를 물습니다, 뭅니다. 아, 아이고, 순식간에. 네네네, 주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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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세요. 엄마 여기, 여기 담아줄게, 담아줄게. 자, 자, 자. 담아줄게, 담아줄게, 담아줄게. 자, 어, 먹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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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자, 먹으세요. 이거 먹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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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이거 먹으세요. 이거 먹으세요. 이거 남았네. 이거 남았네. 이거 남았네. 먹으세요. 자, 자, 자. 여기 있네. 여기 있네. 여기 있네. 자, 여기 있습니다. 여기 있습니다. <laughs> 어이, 귀여워. 어느 정도 다 먹었나요? 다 먹었나요? 빠빠 먹었어요. 오! Oh my god. 파랭이, 아, 단지가, 단지가 지금, 음, 밥을 엎을 뻔했습니다. 네. 아유, 잘 먹습니다. 아, 자, 빨리 먹으세요. 먹으세요. 저기 뒤에 둘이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나요? 자, 밥 다 먹었나요? 아이고, 밀키웠습니다. 자, 여기, 여기, 여기. 아이고, 다 먹었네. 와, 진짜 많이 먹습니다, 얘들. 어우, 잘 먹었어. 아이고, 잘 먹었어. 응? 아이고, 잘 먹었어. 아이고, 좋다고 지금 마구마구. 오늘 날씨가 좋아서 잠깐 바깥에서 밥을 먹고 지금 있습니다. 집 안은 이제 청소를 깨끗하게 해서 완전히 깨끗한 집이 되었습니다. 자, 집 청소 구경 한번 해볼까요? 짜잔. <laughs> 여기는 허쉬, 여기는 가온이. 허쉬가 자리를 뺏겼네요. 자, 이리 오세요. 이제.